골로새서 일 장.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바울과 그리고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에게서 오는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믿음과 사랑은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들에 쌓아둔 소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소망은 여러분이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에서 들은 것입니다. 이 복음이 여러분에게 이르렀을 때 여러분이 듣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이 복음이 여러분 안에서 열매를 맺으며 자라고 있고 또한 온 세상에서도 열매를 맺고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와 함께 노예가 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서 배웠습니다. 그는 여러분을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사역자이며 그 영 안에 있는 여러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 소식을 들은 날부터 여러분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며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모든 영적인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기를 바라며 또 여러분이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일에서 그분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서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알므로써 자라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여러분이 그분의 영광의 권능에 따라 모든 능력으로 강하게 되어 기쁨으로 모든 인내와 오래 참음에 이르기를 바라며 여러분이 빛 가운데서 성도들에게 할당된 몫을 받을 자격이 있도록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구출하시어 그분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의 왕국 안으로 옮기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구속받았습니다. 곧 죄들이 용서받았습니다.
이 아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모든 창조물 가운데 가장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만물, 곧 하늘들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보좌들이나 지배 권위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 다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으며 또한 만물이 그분을 통하여 그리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은 그분 안에 연결되어 존재합니다. 또한 그분은 몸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분은 시작이시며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이것은 그분 자신께서 만물 가운데서 으뜸이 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충만은 그분 안에 거하는 것을 기뻐하며 그분의 십자가의 피를 통하여 화평을 이루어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들에 있는 것들을 그분을 통해 그분 자신과 화목하게 하는 것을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전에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으며 악한 행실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 안에서 그분과 원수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분께서 그분의 육체의 몸 안에서 죽음을 통하여 여러분을 자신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거룩하고 흠이 없고 꾸짖을 것이 없는 사람들로 그분 자신 앞에 세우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여러분은 계속하여 믿음 안에 머물러서 터가 굳어지고 견고하게 되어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마십시오. 이 복음은 여러분이 들은 것이며 하늘 아래 있는 모든 창조물에게 선포된 것입니다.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받는 나의 고난을 기뻐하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웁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청지기 직분을 따라 내가 교회의 사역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비밀은 영원부터 모든 세대에 걸쳐 감추어져 있었으나 이제는 그분의 성도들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들 가운데서 얼마나 풍성한지를 성도들에게 알리기 원하셨습니다. 이 비밀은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인데 곧 영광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전파하여 온갖 지혜로 각 사람에게 권면하고 각 사람을 가르치는 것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충분히 성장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나도 내 안에서 능력으로 운행하시는 분의 운행에 따라 수고하며 분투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여러분과 라오디게아에 있는 사람들과 심지어 나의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가 얼마나 분투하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이 마음에서 위로를 받고 사랑 안에서 함께 짜여 깨달음에서 오는 넘치는 확신으로 온전히 풍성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지식과 지혜의 모든 보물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는 것은 아무도 그럴듯한 말로 여러분을 속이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지만 영으로는 여러분과 함께 있어서 여러분이 흐트러짐 없이 행하는 것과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의 믿음이 견고한 것을 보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곧 주 예수님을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행하십시오. 그분 안에 뿌리를 내리고 건축되어 여러분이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이 견고해져서 감사가 넘쳐나게 하십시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여러분을 사로잡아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런 것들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보적인 교훈을 따른 것이지 그리스도를 따른 것이 아닙니다. 신격의 모든 충만이 몸을 지니신 그리스도 안에 거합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해졌습니다. 그분은 모든 통치와 권세의 머리이십니다. 여러분도 그분 안에서 손으로 행하지 않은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곧 육체의 몸을 벗어버리는 그리스도의 할례입니다.
여러분은 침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고 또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분을 살리신 하나님께서 운행하심으로 생긴 믿음을 통하여 그분과 함께 일으켜졌습니다. 허물과 육체의 무할례로 죽어 있었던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의 모든 허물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반대하는 규례들이 적혀있는 증서를 하나님께서 지워버리셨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어 우리 가운데서 없애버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벗기시어 공개적으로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나 명절이나 초승달 축제나 안식일에 관하여 아무도 여러분을 판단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장래일들의 그림자이며 그 실체는 그리스도께 속한 것입니다. 겸허한 척하면서 천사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합당하지 못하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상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한 사람들은 자기가 본 것들에 사로잡혀 육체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교만에 빠져서 머리를 붙들지 않습니다. 온 몸은 마디와 힘줄을 통하여 머리로부터 풍성하게 공급을 받고 함께 짜여 하나님께서 자라심으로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서 세상의 초보적인 교훈에서 떠났는데 왜 여전히 세상에 살고 있는 것처럼 규례에 복종합니까? 그 규례는 곧 붙잡지도 마라, 맛보지도 마라, 만지지도 마라 라는 것으로서 이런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썩어 없어질 것들입니다. 사람의 계명과 가르침에 따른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제멋대로 하는 경배와 가식적인 겸허와 자기 몸을 학대하는 데에는 지혜롭다고 하는 평판이 있지만 육체의 방종을 막는 데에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 온 몸은 마디와 힘줄을 통하여 머리로부터 풍성하게 공급을 받고 함께 짜여 하나님께서 자라심으로 자라는 것입니다.